이 미터에서부터는 두 번씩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두 번씩. 높이를 한번. 어우, 엄청 높습니다. 또, 조성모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자, 본인의 최고 기록은 이 미터 이십오.
준비. 출발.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조성모.
아, 오랜만에 뛰어서.
두 번의 기회가 있죠? 이 미터를 넘으면.
준비.
자, 이 차 시기.
출발. 드림팀 홍서범. 아, 이거 성공하면 홍서범. 준비.
네. 자, 삼, 사십 대에게 희망을 주는 홍서범.
기회는 한 번입니다. 출발. 출발. 탈락. 자, 두 분 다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일 미터 구십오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미터 구십오.
아, 몰라 이거. 아, 몰라 이거.
Twenty-eight.
아, 몰라 이거.
광릉 수목원을 다녀왔어요.
와, 좋았겠다.
착각하지 마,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가슴까지 상쾌해 이 느낌이야.
이제 새롭게 즐겨봐. 깨끗하게 즐겨봐. 이제 와를 즐겨봐.
상쾌하게 와, 깨끗하게 와. 이 느낌이 롯데와.
네, 탈락입니다.
아, 금방 매달려.
이제 드디어 작전을 개시할 시간이야.
뭐지? 민트 언니랑 레티 언니 목소리가 틀림없어.
이제 드디어 작전을 개시할 시간이야.
뭐지? 민트 언니랑 레티 언니 목소리가 틀림없어.
그냥 조금 뜁니다.
몇 초?
그냥 십일 초 후반.
어,
한 십일 초 중반 정도 돼요.
어, 전부 십일 초 대군요.
한 십이 초 플랫 정도. 십이 초 플랫입니다.
십일 초.
한 십오 초 뜁니다.
아이, 솔직하게.
진짜 십오 초. 왜 누가 떨어질 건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누가 떨어질 것 같습니까?
제가 떨어질 것 같아요.
이건 충격이야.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착각하지 마.
임창정 씨 아주 끝까지 잘하고 있습니다. 이상인 씨 물론이고요.
백 미터 십오 초가 이게 큰데요.
아, 아, 이, <laughs> 이 학생이군요.
아니 근데 조금 전에 탈락한 선수 있죠? 제일 느린 선수예요. 투수.
제가 아, 종기 안 터졌어요?
아, 나 장난이 아니라 진짜 큰일 났어요.
진짜요? 깃발은 네 개, 선수는 다섯 명입니다. 아, 이제 고수와 이상인, 이상인데 고수. 어, 두 사람 다 살아남길 바라면서.
각본 없는 드라마가 될 것인지.
자, 이제, 어, 깃발 세 개, 그리고 뛰는 분은 네 분입니다. 이상인 씨 혼자만 남았습니다. 과연 이번에 떨어질지 붙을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지켜보십시오. 준비.